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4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방금 끝났는데 상당히 그나마 다행일 수 있지만 어느 정도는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반등을 하지 못하고 전부 하락하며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바보야, 문제는 금리야. <laughs> 바보야, 문제는 금리야. 10년짜리 미국 금리가 살벌하게 올라가고 있네요. 이 금리 상승은 일단 다시 이야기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성장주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요인을 미치죠. 금리가 멈추지 않고 상승을 해간다면 전체적으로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것은 사실이다. 적정한 금리 상승은 괜찮지만 너무 이렇게 과하게 나타나는 금리 상승은 반드시 기업 이익이라든지 전체적인 경기 순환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입니다. 바보야, 문제는 금리야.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빠지는 종목들이 안 나타나니까 오늘 정도면 끝났는데 문제는 기간 조정이 좀 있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한숨, 한숨, 한 타임 쉬어가는 장이 이어질 것 같은데 박스권에 갇힐 것 같다. 이제 이 장의 모든 것을 뚫고 나가려면 8월 중순에 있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밖에 없을 것 같다. 엔비디아, 지금 애플하고 방금 아마존이 발표를 했는데 아마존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마존은 주가가 시간 외에서 상승하는데 애플은 상당히 생각보다는 좀 고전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서로 두 회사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이 모든 것을 뚫고 가려면 8월 중순에 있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무엇보다도 필요하다. 거기서 만약에 되돌리지 못한다면 이 장은 거꾸러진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굉장히 박스권에 갇히고 또 오늘이 주말이기 때문에, 주말의 시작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다. 하지만 장 막판에 갈수록 많이 빠진다면 줍줍은 해야 된다. 다음 주에는 반등의 모습은 반드시 있을 거로 예상이 되니까 또 워렌 버핏 같은 사람들이 나서서 이거 별거 아니다. 미국 중에 달러의 가치는 전혀 문제가 없다. 피치가 오버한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저도 그런 경향이 있는데 피치가 약간 오버 해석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시장이 그렇게까지 2011년에 S&P 500의 신용등급 하락과 같은 그러한 충격은 없을 것 같다. 충격이 마무리돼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면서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금일 미국 주가 추이를 보면 다우는 0.19% 하락, 나스닥은 0.1% 하락, S&P 500은 0.25% 하락. 다우, 나스닥 좋았죠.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또 빠져버리는 모습이 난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변동성은 어느 정도 줄어들면서 가격 하락폭이 좀 주는 그러한 모습은 긍정적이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다음 주 정도면 반등해서 올라올 거로 보여집니다.
금일 시장의 주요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금리 이야기죠. 미국 10년과 30물 장기 국채 금리가 상승을 했다. 또한 연내 최고 수준을 도달하고 있는데 추가로 상승할 것이다. 빌 에크먼이라는 사람이 미 장기채 금리 더 오를 것이다. 숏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불안감을 가중시키는 거죠. 근데 이 빌 에크만이라는 사람은 누구냐? 제가 알아보니까 헤지펀드 매니저네요. 미국의 헤지펀드 매니저인데 30년물을 숏을 치고 있다. 이렇게 시장이 대문짝만하게 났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를 한번 먼저 살펴봅시다. 시장이 금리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금리가 왜 중요하냐? 금리는 자산을 배분하는 기능이 있다고 제가 이야기했죠. 금리의 수준에 따라서 주식으로 갈지 채권으로 갈지 돈이 현금으로 갈지 부동산으로 갈지, 이 금리는 자산을 배분하는 너무나 중요한 자본주의의 칼과 같은 거죠. 네, 칼과 같은 거로서 자산을 뚝뚝 잘라서 배분하는 큰 기능을 하기 때문에 금리의 역할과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데 2년짜리 하면 4.898, 거의 2년짜리는 0.7bp 올랐으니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10년짜리와 장기금리인데 4.197까지 오른 거죠. 12.1bp나 상승을 했고 미국 국채 20년짜리도 13bp 상승을 했으며 30년짜리는 14.3bp나 상승을 하면서 장기금리가 상승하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거죠. 한국 국채 10년짜리도 어제 살짝 3.832까지 올랐죠. 기존에 이게 4.6까지 올라갔는데 거기에 비해서는 많이 빠졌지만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 있는데 미국만큼 불안한 모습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연중 최고치를 기록한 미국 10년 국채금리. 피치 신용등급 하향 조정은 부채 리스크인 동시에 금리 리스크이죠. 네, 부채 리스크인 동시에 금리 리스크이다. 얘들이 등급을 내린 이유는 부채 리스크인데 이게 결국 금리 리스크와 연결이 돼 있는 거죠. 네, 피치의 미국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일단 글로벌 시장에 적지 않은 충격을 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시장은 이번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2011년 S&P 500의 신용등급 인하와 같은 큰 폭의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고 판단하지만 단기적으로 부정적인 충격이 이어질 여지는 있다. 이 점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국채금리가 딱 버티고 있다. 이는 4%대를 넘나들던 미국 국채금리가 신용등급 하향 조정과 경제지표 호조 등으로 연중 최고치인 4.0836 8월 2일 종가 기준으로 상승을 한 거죠. 지난해 3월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시작된 이후 최고치죠. 그때 최고치가 4.122%인데 거의 다 최고치에 지금 다가선 상태이다라고 10년짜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피치의 모습은 부채의 리스크이자 금리 리스크라 보는 이유는 뭐냐?
국채금리 수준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이번 신용등급 하향의 주된 배경인 부채 리스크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걸 보는 거죠. 신용등급의 하향의 주된 배경인 부채 리스크를 작용할 수 있다. 국채금리 수준에 따라서 되돌아보면 우리 3월에 SV 사태 직전 미국 10년 국채금리가 4.0556%, 3월 2일 기준점 이때 4.056%를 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4%대 금리는 미국의 부채 리스크를 자극할 수 있는 수준이다. 여기서부터 발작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10년짜리 금리가 4%를 치고 넘어왔을 때 발작을 일으켰는데 지금 10년짜리 금리가 전고점인 4.112까지 근처까지 오면서 혹시 이것들이 부채 문제를 자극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죠. 당장 SV 사태와 같은 또 다른 리스크가 재현될 여지가 낮지만 경기 사이클 논쟁을 자극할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즉 이렇게 금리가 오르면서 경기가 다시 침체로 갈 가능성, 이 부분을 두려워하는 거죠. 이번 피치의 신용등급 하향 조정을 2011년 사례와 비교해보면 2011년 사례는 부채 상환 우려, 부채를 상환하는 우려, 그다음 디플레이션, 이게 섞여 있는 거죠. 경기 침체와 물가 하락발 혼란이었다고 평가되는 반면 이번 상황에서는 상환 리스크보다는 스태그플레이션 리스크, 경기가 침체하는 스태그플레이션 리스크, 경기 리스크를 자극할 가능성에 시장이 더 민감하게 반응한 이유이다. 그렇죠? 2011년은 디폴트 리스크였는데 이번에 피치 리스크는 경기를 침체로 몰고 갈 스태그플레이션 리스크이다. 서로 성격이 조금씩 다르다. 이렇게 시장은 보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번 사태가 팬데믹 이후 과도한 재정 지출에 따른 부채 우려를 자극하는 것도 맞지만 아직 부채 리스크가 글로벌 전방위적으로 확산될 여지는 아직까지는 낮다고 생각한다. 이런 면에 있지만 항상 주의는 할 필요가 있다. 자, 이번에 피치 사태는 또 하나의 일본의 금리 상승과 연결이 돼 있다. 이 부분을 중시를 해야 된다. 지난주 BOJ의 유연한 YCC 정책 채택 이후 일본 국채금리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음도 또 다른 금리 리스크를 자극하고 있는 요인 중에 하나이다. 8월 2일 종가 기준으로 일본 10년짜리 국채금리는 0.628 수준까지 급등을 했죠. 네, 한번 봅시다. 일본, 네, 이게 일본 국채 10년짜리 금리인데 0.628, 어제 끝난 건 0.64까지도 끝난 거죠. 일본의 10년짜리 국채금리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 미국도 올라오고 일본도 국채금리가 치고 올라온다면 이제는 뭐 디폴트, 기업들의 디폴트 리스크도 자극할 수 있지만 신용 리스크도 자극할 수 있지만 글로벌 두 개의 축이 금리 고점의 금리 인상의 리스크에 노출이 된다면 경기 침체를 건드릴 그 가능성, 이 가능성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유연한 YCC 정책 이후 금리 급등이 나타나며 일본은행이 국채 매입에 나섰지만 금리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은 막을 수가 없었다. 일단 일본은행이 유연한 YCC 정책이 초완화적 통화정책의 수정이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지만 지금은 반신반의하는 분위기다. Yield curve control인데 10년짜리가 올라가면 중앙은행이 나서서 채권을 사주면서 일드 커브를 낮게 유지했다는 거죠. 조달 비용을 낮게 기업들에게 유지를 해주는 그러한 인위적인 정책을 쓰다가 최근에 살짝 뉘앙스를 바꾸면서 이것도 좀 완화시켜줄 가능성이 있다. 이러면서 이제 일본 국채 10년짜리가 상승을 하면서 일본 채권 시장에서 난리가 난 거죠. 절대 금리는 낮지만 상승 폭이 폭우 이 수준으로 하면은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올라오고 있다. 이 부분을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또한 이번 미국 신용등급 하향 조정의 가장 큰 원인이 재정 적자 증가인데 일본 역시 재정 리스크에서 자유롭지 못한 나라죠. 이런 점에서 일본 국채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에 또 다른 폭탄을 안고 있다. 이렇게 시장 애널리스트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신용등급 하향 리스크가 일부 전염될 것을 이 위험, 전염될 위험, 이 contamination에 대한 리스크를 시장에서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피치발 신용등급 하향 조정 리스크의 진정 여부는 국채금리에 달려있다. 국채금리가 얼마나 빨리 하향 안정을 찾느냐에 달려있다. 미국 신용등급 하향 자체보다 국채금리 시장 불안이 핵심이다. 2011년 신용등급 하향 조정 당시에는 국채금리가 오히려 하락을 했죠. 앞서 지적한 바와 같이 상환 리스크도 있었지만 디플레이션 우려가 시장을 지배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 경우는 신용등급 하향이 자칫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침체 리스크를 자극할 가능성이 가장 큰 위험으로 보고 있는 거죠. 스태그플레이션 리스크가 진정돼야 시장도 안정을 회복할 수 있는데 이는 미국 국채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한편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거로 시장은 보고 있습니다. 쉽게 이제 금리를 올리기 어려운 상황으로 가는 거죠. 이 점은 이제 다행인 거죠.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따른 정부 이자 지출 증가와 신용등급 하향 조정의 빌미를 제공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미국이 긴축을 추가로 강하게 하기에는 이제는 한계가 좀 있어 보인다. 이런 긍정적인 면도 동시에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국내 시장인데 국내 경우 부채 리스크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어서 미국 신용등급 하향 조정 여파 확산 시에는 국내의 각종 부채 리스크를 자극할 수 있어서 경계가 필요하다.
국내 이제 부채가 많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만약에 금리가 지속적으로 상승해 올라온다면 한국은 부채 문제 리스크에 노출될 것이다. 대부분 PF를 저는 부동산 문제를 가장 크게 드는데 가계부채도 문제지만 부동산 PF가 가장 큰 문제로 한국 주식시장을 올 하반기에 지고 흔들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금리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자, 다시 정리해 봅시다. 2011년은 기업의 신용 디폴트 리스크였다. 그 다음에 이번에 리스크는 금리가 상승하면서 경기 침체를 자극할 그 가능성, 또한 이 부채 리스크가 경기 침체로 간다면 주식시장이 이제 하락을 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 거죠. 특히 성장주들이 금리 인상에 굉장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러한 것들이 빨리 해결이 되려면 금리가 안정을 찾아야 되는데 미국이 이제 3분기에도 1조 달러 정도의 채권을 발행할 가능성 이런 것들이 지금 높아 보이는 거죠. 이것을 발행을 중단할 수 없는 상황은 왜냐하면 예산이 있기 때문에 예산을 쓰기 위해서는 채권을 발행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채권의 수급에 영향을 미쳐서 30년짜리 장기 금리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 가능성이 지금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30년짜리, 20년짜리 장기 금리들이 치고 올라오는데 이 부분도 향후에 리스크 폭탄이다. 이렇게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그래서 향후에는 다른 어떤 시장의 여러 경제 팩터들보다도 금리를 보자. 금리의 움직임이 긴축의 Fed의 움직임보다 훨씬 더 중요한 키포인트로 자리를 잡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다시 미국의 개별 기업들 실적을 한번 돌아와 봅시다. 아마존은 128.91달러에 끝났는데 시장에서 7.53%나 상승을 했네요. 매출액도 예상을 상회했고 다음 EPS도 예상을 상회하면서 좋은 실적을 나타내면서 지금 시장에 그나마 버팀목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WTI 한번 봅시다. 어제 이제 좀 안정을 찾았는데 오늘 다시 치고 올라와 버리네요. 2.56% 상승. WTI가 올라오는 것은 감산의 효과가 큰 것 같아요. 사우디아라비아의 감산 효과가 시장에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2.05% 상승. 그나마 테슬라가 안정을 찾아주는데 어제 이제 테슬라가 안정을 찾는다는 것은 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반등이 살짝 일어났을 때 반등의 핵심에 에코프로가 있었다는 거죠. 2차 전지가 반등의 핵심으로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도 그러한 모습이 나타날 거다. 그래서 2차 전지 이외에는 시장을 리딩해서 끌고 올라갈 만한 요인은 없어 보이는 것이 시장의 가장 큰 문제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제 테슬라, 오늘 테슬라가 가격이 좋아서 올라왔는데 어제 이제 L&F가 실적을 발표하면서 L&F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신 친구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먼저 리튬 가격을 한번 봅시다. 리튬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US 달러로 339달러? 277달러? 이건 이제 린민비 가격이고 39달러까지 이렇게 하락을 한 거죠. 거의 40달러 정도 있다가 39달러 이렇게 하락을 최근 한 달 동안 했는데 43달러에서 39달러까지 지속적으로 리튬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리튬 가격 하락이 L&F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제가 먼저 리튬 가격을 보여줬습니다. 자, 어제 L&F의 하락 원인이 나왔는데 한번 살펴봅시다. 컨센서스 하에는 전분기에서 사급 원료에 대한 단가 조정 과정에서 발생한 일회성 비용 150억이 발생을 했다. 사급이다. 뭐는 사급은 주로 누가 사가지고 공급을 해주는 것을 받는 것을 사급이라 하죠. 보통 이제 뭐 그룹 내에서 한 기업이 사가지고 이제 그 밑에 관련된 기업들에게 공급하는 것을 사급인데 이 사급 원료에 대한 단가 조정 과정이 있었다. 여기에 손실을 150억이 추정돼서 반영이 됐다. 오케이. 두 번째, 원소재 가격 하락에 따른 부정적인 재고 효과에 기인하고 있다. 기존에 이제 어느 정도의 소재를 가지고 있냐면 1.6조의 리튬을 가지고 있는데 가격이 하락을 했으니까 우리 대차 대조표의 가격 하락 부분을 반드시 감모 손실로 반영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서 손실이 난 것 같아요. 네, 1.6조나 재고자산을 가지고 있는 리튬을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안정되게 리튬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양극재를. 동사에 따르면 원소재 가격 하락 영향 제시 영업이익은 700억 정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을 했다. 지금 310억 달성이니까. 다만 순이익이 565억 흑자 전환으로 컨센서스 523억을 상회했는데 이는 전분기 대비 주가 하락에 따른 교환사채 및 전환사채에 대한 파생상품 평가에서 이익이 났다. 그렇다면은 이 비용 떨고 다음에 원소재 가격 하락분을 반영해서 손실 처리를 했는데 이것을 제외한다면은 565억 정도의 이익이 나는데 시장 예상 523억을 넘어가는 나름대로 좋은 실적이었다. 뭐 나쁜 실적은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출하량은 전분기 대비 유사한 수준에 불과하며 출하량이 늘지 않는 거. 기대치 대비 하회를 했다. 5월과 6월에 고객사의 저가형 제품 매출 확대 전략에 따른 일시적 출하 감소가 예상치 하회의 배경이 되고 있다. 결국 테슬라가 가격을 싸게 하면서 치고 나가면서 동사에도 원재료 가격 CR을 이야기한 게 아니냐, 좀 깎았던 게 아니냐, 이렇게 예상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제 대신증권 애널리스트가 L&F에 대해서 향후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하반기 점진적으로 실적이 개선될 것이다. 신규 수주 기대감은 확실히 살아있다. 3분기 매출액은 1.47조, 영업이익은 712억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 OP 마진이 4.9%밖에 되지 않네요. 이 OP 마진에서 에코프로와 L&F의 차이가 확 벌어지죠. 에코프로 BM은 7% 정도인데 L&F는 5%밖에 되지 않습니다. 3분기 판가 하락이 예상되나 테슬라양 NCM 수요 개선으로 출하량 Q는 점진적 확대가 기대되고 있다. 일회성 비용 효과가 제거되면 수익성은 정상화 국면으로 돌아올 것이다. 앞에서 일회성 비용 이야기를 했죠. 단기 실적보다 수주 모멘텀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근시일 내 기존 고객사와 장기 공급 계약 체결 발표가 기대되고 있다. 또한 이에 추가로 신규 해외 고객사양 수주가 기대가 되고 있다. 최근 LS와 전구체 조인트벤처 구축을 중심으로 한 양극재 value chain, 전구체, 리튬, recycle 등 수직 계열화가 이점으로 작용하며 신규 수주로 연결되는 국면에 들어설 것이다. 여전히 경쟁사인 에코프로 BM 대비 valuation 측면에서 매력도를 보유하고 있어서 매수 접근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이 이런 뉘앙스로 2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뭐 너무 쫄지 마라. 일회성 비용이기 때문에 다 떨고 가면 3분기, 4분기부터는 나쁘지 않다. 이런 뉘앙스로 L&F를 썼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적절한 L&F를 빠져나올 가격 타임을 좀 찾아야 되는데 저는 30만 원을 봤었거든요. L&F는 30만 원 정도면 팔고 나와야 된다는데 30만 원이 올지 28만 원까지 해서 털고 나와야 될지 한번 고민을 같이 해봅시다. 좌우간 L&F 어제 좀 충격을 받으셨는데 막판에 좀 올라오대요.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 일단은 좀 들고 가자. 이게 제 코멘트입니다. 자, 엔비디아 한번 봅시다. 엔비디아는 실적이 뭐 8월 중순인데 오늘 아침에 올랐네요. 엔비디아가 8월 중순에 실적 발표를 하는데 이 엔비디아의 그 투자 guidance, 지난 분기에 줬던 그 화려한 guidance가 이번 guidance에서도 더욱 가열차고 더욱더 필요하고 더욱더 성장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 시장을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엔비디아의 마지막이 있습니다. 만약에 엔비디아가 이 8월 중순에 실적에서 이걸 되돌려 놓지 못한다면 이 장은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TSMC 0.85% 하락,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1.34% 상승, 메타 플랫폼스 0.09% 하락, 로블록스 2.46% 하락, 비트코인은 29,290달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 한번 봅시다.
2차 전지의 대안으로 HBM, DDR5, FCBGA, AI 등이 강하게 부상을 해야 하나 이 또한 실적적인 측면에서 숫자적인 증명이 미루어지면서 시장의 역할이 축소되고 있는 것이 지금 시장이 빨리 반등을 못하는 원인 중에 하나이다. 시장은 좁은 박스권에서 강하게 갇힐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 좀 쉬어가는 장세가 나타날 것으로 보이며 이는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이 더 우선할 것이다. 8월 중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가 있는데 이 모든 박스권의 탈피와 성장주에 대한 새로운 모멘텀이 엔비디아에서 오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8월 중순 하순에 있을 실적 발표 때까지 시장은 찌글찌글할 것이다. 박스권에 갇힐 것이다. 오늘은 또 주말이죠. 주말은 당연히 약세장이 형성되는 장에서 매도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따라서 오늘은 그렇게 큰 기대를 갖지는 말아야 될 것 같아. 하지만 오늘이 추가 하락이 오늘까지 나타난다면 다음 주에는 반드시 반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이럴 때는 분할로 줍줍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제 생각을 결론을 정리를 해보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HBM에 대한 생각이 있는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박순혁 이사를 이제 까지 않기로 했잖아요. 까지 않는데 그 사람은 여러 또 뭐 자기가 무슨 뭐 반도체 뭐 전문가인 것처럼 뭐 반도체나 HBM에 대해서 까시던데 좀 주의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분도 너무 말이 거치는데 주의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HBM2E가 있고 HBM3가 있고 향후에는 HBM3E가 시장을 지배하고 HBM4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HBM2E, 3, 3E, E의 차이점은 속도죠. 전송 속도. HBM2E가 지금 대세인데 3.2에서 3.6 기가패스. 근데 HBM3는 6.4에서 5.6에서 6%, 그러니까 거의 두 배가 증가를 하는 거죠. 여기에 HBM3E는 거의 두 배 반이 증가하는 6에서 8이니까 거의 3배 가까이 증가하는 HBM2E 기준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속도가 증가하는 그 속도 차이가 가장 큰 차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HBM3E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올 지금 양산에 들어갔다 그러니까 올 하반기부터 이제 시장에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SK하이닉스 HBM3를 이제 시장이 잡고 있죠. 그다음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HBM3로 3를 가지 않고 바로 3E로 시장의 개발을 속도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3파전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시장을 나눠 먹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시장이 굉장히 큰 시장이다. 줄지 않을 것이다. 박순혁 이사의 아이디어는 전혀 동의치 않습니다.
여러분, 무슨 시장이든지 항상 초창기에 시장이 뭔가 발전을 해서 그게 보급률이 20% 갈 때까지가 가장 주가가 많이 올라. 지금 전기차도 보급률이 10에서 15%인데 가장 그때 우리 핸드폰도, 우리가 스마트폰도 보급률이 20% 전까지가 가장 높게 올라죠. 이 HBM도 이제 시작이니까 보급률이 20%까지 올라올 때가 가장 속도가 좋고 주식이 많이 올라오는데 DDR5도 마찬가지고. 자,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가지고 있는 종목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그리고 뭔가 매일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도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네, 오늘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주말이란 시간적 요인 때문에 사람들이 매도로 나설 확률이 높아 보이고 미국도 하락으로 끝났기 때문에 시장에는 좀 부정적인 생각이 강할 것 같은데 오늘 정도 빠지면 줍줍을 해야 된다. 이제는 좀 줍줍해서 단타 10% 보고 들어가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장이다. 다음 주에는 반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 움직임을 꼭 보자. 우리 주식하신 사람들은 금리 움직임을 체크하지 않는데 미국, 한국 금리를 꼭 보자. 2년, 10년, 뭐 20년, 30년, 한국은 3년과 10년만 보면 되는 거죠. 금리 움직임을 꼭 체크하면서 그 다음에 환율 체크 꼭 하면서 이 시장에 대해서 공부하는 기회로 삼아라. 그리고 이제는 팔 때가 아니다. 이미 다 이제 팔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이제는 빠질 때마다 줍줍해서 물타는 시절로 보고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오늘도 건투를 핍니다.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 휴가 가신 분들 건강하게 잘 노시다가 서울에 잘 복귀, 고향으로 잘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일요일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